어, 저는 라운드를 끝내고 나서 복기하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요. 저 같은 경우에도 뭐 대회를 하거나 연습 라운드를 하면은 마지막에 이제 자기 전에 복기를 하려고 많이 노력을 하고 있는 편이에요. 그래서 뭐 일 번 홀부터 십팔 번 홀까지 혼자 잠자기 전에 생각을 많이 하시는 게 훨씬 도움이 많이 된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어서 되게 추천드리고 있습니다.
이렇게 코스를 돌아보고 전략을 짜게 되는데, 그러고 나서 이제 대회가 끝난 직후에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숙소에 돌아가서 일지를 쓰는데, 그때 이제 어, 어저께는 이렇게 전략을 짜놨는데 오늘은 뭐가 잘 됐고 뭐가 안 됐는지 좀 돌아보는 시간을 갖는데요. 그렇게 하다 보면 그게 쌓이다 보면은 좀씩 더 플레이가 나아지는 방향으로 가게 되는 것 같아요.
네, 저희 뭐 선수들은 복기를 하는 방법이 뭐 선수마다 다양하게 있겠지만 뭐 저는 뭐 예를 들어 우측 미스가 많았다 이런 기억이 있다면은 그런 것들을 떠올리면서 어, 대체로 우측 미스가 날 때 어떤 샷의 미스가 있었는지를 어, 찾아내서 그거를 연습장에서 복기를 하거든요. 이런 복기는 아마추어 분들도 꼭 필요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.